약 2달간 지속되고 있는 신종 코로나 감염증으로 대다수 교회가 모이지 못하고 동영상을 통한 실시간 예배나 말씀 나누기 등으로 각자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비록 적은 수의 예배 모임이지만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고 이렇게 동영상을 통한 말씀 증언을 오늘까지 3주째 이어가고 있습니다. 서로 만나서 얼굴을 보고 눈을 맞추면서 교제하고 말씀을 나누지 못하지만 모든 교우님들 가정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이, 세상 모든 피조물들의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와 은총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뿐 아니라 가톨릭 성당을 비롯한 종교적 모임 등도 자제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만 8천여 명이 감염증 확진자로 격리 및 치료를 받고 있고 안타깝게도 사망자도 70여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퍼져 세계보건기구에서 2개 이상의 대륙에서 전염병 경보 단계 중 가장 위험한 6단계의 팬데믹으로 선언했습니다. 전 세계가 초비상 상태로 돌입하였고 일부 국가에서는 화장지나 식료품 등의 사재기 현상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내에서는 이 참혹한 시간, 경기 침체와 개개인들의 경제적 타격, 그리고 학생들의 수업 중단 등 원활하지 못하고 침체된, 또한 두려움과 서로에 대한 불신이 잠재한 이 시간을 잠시 멈춤의 시간으로 사회적 거리두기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즉, 감염증 예방과 지역사회 차단을 막기 위해 모임 등 집회 참여를 멈추고 유연한 재택근무 등 사람들과의 접촉을 최소화하여 재난을 극복하자는 취지의 캠페인입니다. 실질적인 의미는 감염증 예방을 위한 사회적 격리 두기일 테지만 잠시 멈추어 서서 그동안 숨가쁘게 살아왔던 각자 자신의 뒤를 돌아보는 계기가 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 시간으로 경제적 손실이야 크고 힘든 시간일 테지만 어찌할 수 없는 상황에서 좌절과 원망을 하기보다는 마음의 여유를 갖는 시간, 이 시간을 지난 후에 미래를 설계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하나님은 많이 원하실 것입니다. 무엇이 이런 재앙을 불러일으켰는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반성하고 되새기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피가 낭자하고 고통들이 빼곡한 이 시간에, 이 세상에, 그러나 바야흐로 봄은 왔습니다. 어느 시인의 시처럼 기다리지 않아도 기다림마저 잃었을 때에도 봄은 오고 더디게 더디게 마침내 올 것은 옵니다. 성경 하박국 2장 3절의 말씀처럼 본 일은 때가 되면 이루어지고 끝날은 반드시 찾아오며 시 오지 않더라도 기다리면 기어이 오고야 맙니다. 온 들녘에 매화가 피었고 개나리가 노란 머리카락을 내밀고 쑥은 벌써 갓 태어난 아이 손가락만 해서 마트에 가보면 포장된 쑥을 볼 수 있습니다.
기다리지 않아도 더디게 오더라도 마침내 올 것임을 노래한 시인은 70년 유신체제의 부조리한 시대가 가고 민주주의의 새 시대는 어떻게라도 올 것이라는 희망의 메시지를 노래했다고 합니다. 시인이 부조리한 시대 앞에 서 있었다면 지금 우리 앞에는 우리는 무엇을 앞에 두고 서 있습니까? 오늘 요한복음 18장 28절에서 40절 말씀에서는 빌라도 앞에 서신 예수님, 사형 선고를 받는 예수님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 제목을 죽음 앞에 선 진리라고 했습니다. 빌라도는 그 시대의 지방 장관이었습니다. 보통 유다 장관은 가이사랴에서 살았지만 대축제 기간에는 소요를 진압하기 위해 예루살렘의 관저에서 지냅니다. 빌라도는 사형 집행권을 포함하여 유대와 사마리아, 이두메를 다스리는 로마의 총독이었습니다. 이 총독의 관저로 유대인들에게 끌려와 빌라도 앞에 서신 예수님. 빌라도는 죽음을 주관할 수 있는 힘을 가졌고 진리는 죽음을 뛰어넘어 그 너머에 존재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진리 그 자체이십니다. 그래서 죽음 앞에 선 진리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 빌라도가 결코 예수님을 죽이고 싶어하지 않음을 느낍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끌고 온 유대인들에게 그를 데리고 가서 당신들의 법대로 재판하시오 라고 그 침울하고 무겁고 결코 하고 싶지 않은 일에서 벗어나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죽음의 이 암시처럼 그 말은 받아들여지지 않고 빌라도는 예수님께 당신이 유대 사람들의 왕이요? 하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빌라도의 물음에 대한 대답이 아니라 그 말이 빌라도의 생각에서 나온 말인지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말해준 것인지를 반문하십니다. 빌라도는 당신은 무슨 일을 하였소? 하고 다시 묻습니다.
이 물음에 예수님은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요 내 나라가 세상에 속한 것이라면 나의 부하들이 싸워서 나를 유대 사람들의 손에 넘어가지 않게 하였을 것이요 라는 동문서답을 하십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왕임을 인정하긴 하지만 동시에 예수님의 왕권은 선동이나 반란, 싸움의 영역에 속한 것이 아니며 예수님의 왕국은 이 세상의 왕, 최고 권력을 차지하려고 싸우는 이 세상의 왕들과는 다른 질서에 세워졌음을 보여줍니다. 빌라도는 그러면 당신은 왕이요? 하고 재차 묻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다시 애매한 대답, 그렇다는 확증도 아니다는 부인하는 말도 아닌 당신이 말한 대로 나는 왕이요. 나는 진리를 증언하기 위해 태어났고 세상에 왔으며 진리에 속한 사람은 내가 하는 말을 듣소 하고 말씀하십니다. 빌라도, 당신이 왕이라고 했기 때문에 나는 왕인 것이지만 예수님은 세상을 초월하는 진실을 모든 인간적인 권위의 원천인 하나님의 진리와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증거하려고 이 세상에 왔다는 것입니다. 진리 자체이신 예수님은 세상으로 파고 들어가고 세상을 향해 말하고 그것을 들을 수 있는 사람들을 자유하게 하는 진리입니다. 이 예수님을 향해 빌라도는 진리가 무엇이오? 하고 마지막 질문을 던집니다. 그리고는 유대 사람들에게 죄수 한 명을 사면해주는 유월절의 관례로 예수님을 놓아주자고 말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빌라도의 이 소망을 끝내 저버리고 유대인들은 강도 바라바를 놓아주라고 앞다투어 말합니다. 빌라도가 분명 예수님을 죽이고 싶어하지 않았다는 이 사실은 명백해 보이지만 그렇다고 빌라도가 진리에 속한 사람은 아닙니다. 예수님을 십자가 처형한 빌라도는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일 수밖에 없습니다.
진리가 무엇이요? 하고 예수님께 묻는 빌라도가 선 그 자리에 우리가 서봅니다. 진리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증언하려는 그 진리는 무엇이며 진리에 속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알아듣고 있습니까? 빌라도와 같이 세상에 속한 사람으로 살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진리는 이런 것이다 하고 단순 명쾌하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증언하시려는 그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 자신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로 걸어가신 그분의 삶과 죽음과 부활, 그리고 영생이 진리입니다. 너를 나로 대는 사람이 진리에 속한 사람입니다. 너를 나로 보고 너를 나로 사는 사람이 진리에 속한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예수님인 나가 우리인 너를 예수님인 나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라는 말과 같으며 너와 나를 둘로 나누지 않고 너도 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너인 나를 구원하기 위해 죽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빌라도에게 예수님이 빌라도 자신인 나가 되었었더라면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진리에 속한 사람이 되었을 것입니다. 이 세상 모든 만물이 자신에게 나가 된다면 자연 파괴가 있을 수 없으며 사람을 미워하는 일도 서로 총질하고 싸우고 죽이는 나라 간의 전쟁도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나라는 이 세상의 질서가 아닌 예수님의 질서, 진리의 질서로 세워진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빌라도의 자리에 선 우리가 예수라는 진리에 속하지 않고 이 세상에 속한 사람, 진리를 외면하고 왜곡하는 사람은 아닌지 멈추어 서서 반성하고 살펴봅시다. 코로나 감염증으로 모든 사람들이 힘들고 두려움과 고통 속에 있는 지금, 우리들도 마음의 문을 닫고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 긍휼의 마음을 저버리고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당장 내 옆에서 보따리를 이고 지고 힘겹게 걷는 사람을 못 본 척 지나쳐 버리지는 않는지, 몸이 불편해 생계를 잇기 위해 물건을 팔러 다니는 사람의 목소리를 못 들은 척 슬그머니 눈을 감아버리지는 않는지, 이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나가 되지 못하는 것은 아닌지, 이 세상에 못나고 부당하고 부조리한 질서에 열심히 따라 살고 있지는 않는지 숙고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진리에 속한 삶을 산다면 이사야서 60장 9절에서 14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받는 우리가 될 것입니다. 우리를 주님의 도성이라고 부르고 거룩하신 분의 시온이라고 불릴 것입니다. 프랑수아 블라스라는 작가의 마지막 거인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별을 꿈꾸는 아름다운 9명의 거인과 세상의 명예욕에 사로잡혀 눈이 먼, 그래서 진실한 거인 친구들을 배신하여 그들을 죽음으로 몰고 간 못난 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질학자였던 나는 부두를 산책하던 어느 날 이상한 그림이 조각된 아주 커다란 이를 노인에게서 사게 됩니다. 거인의 이라는 노인의 말을 듣고 호기심으로 이 물건을 연구한 결과 이 물건이 인간의 어금니와 꼭 닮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나는 몇 달간의 연구로 이빨 안쪽에 새겨진 지도를 발견하고 거인족의 나라인 그곳을 1849년 9월에 가게 됩니다.
가는 길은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위험한 뱃길과 울창한 삼림을 지나고 정글을 건너기도 하는 말 그대로 탐험은 고행이었습니다. 그러면서도 나는 꼬박꼬박 일기를 쓰고 식물군과 동물군의 표본 채집 등을 하고 무력감과 절망감이 찾아들면 거인의 이를 움켜쥐며 용기를 되찾곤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원시 부족이 함께 갔던 원정대원들을 몰살하고 나는 겨우 목숨만을 부지하고 식량 부족, 피로, 추위와 허기를 동반자 삼아 거의 이성을 잃을 뻔한 지경에 이르러 거인의 발자국을 발견합니다. 거인의 발자국을 따라 어마어마한 절벽의 사잇길을 따라가자 거인들의 묘지에서 해골들을 발견하고 이를 꼼꼼히 기록하고 그림을 그려놓습니다. 더 안쪽으로 들어가서는 기둥들을 보고 잠이 들었는데 그 기둥들이 바로 거인들이었습니다. 이 거인들은 여자 넷에 남자 다섯에 9명이었습니다. 거인들과 나는 밤하늘의 별을 보며 거인들이 부르는 <clears throat> 천상의 노랫소리를 듣고 거인들의 혀와 이를 포함한 발끝부터 머리까지 강, 꽃, 나무, 동물 등의 모습이 금박 문신으로 새겨집니다. 나의 모습도 거인들 중에서 가장 큰 안틸라의 몸에 새겨지는 것을 보기도 합니다. 거인들과 나는 우정을 쌓으며 2년여의 세월을 보냅니다. 그동안 나는 거인들의 모든 것들, 거인들의 생김새는 물론 씨름과 춤추기, 높이뛰기 등을 보고 기록하고 그림으로 그립니다. 200년 동안 3년만 깨어있고 나머지 시간은 수면으로 보내는 거인들에게 또다시 수면의 시간이 찾아오고 나도 인간의 세상으로 돌아가고 싶어합니다. 거인들과 눈물의 작별 인사를 나누고 거인들의 도움으로 나는 어렵지 않게 집으로 돌아옵니다. 나는 거인들의 실존을 밝히는 책을 비롯하여 거인과 관련된 책 9권을 출간했고 나는 대단한 성공을 거둡니다.
세상에서는 비난과 논쟁이 끝없이 이어졌고 나는 불순하고 소소한 지식에 젖어 있는 세상 소인배들의 눈을 뜨게 해주는 것이 진리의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하여 전국을 떠돌며 순회 강연을 하고 다들 다른 나라에서도 강연을 하고 두 번째 원정단을 꾸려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그러나 그곳에 도착하기도 전 중간 지점에서 나는 마차에 실려오는 거인 안틸라의 죽은 머리를 보게 되고 침묵을 지킬 수는 없었니? 라고 말하는 안틸라의 애절한 목소리를 듣게 됩니다. 거인들의 나라는 이 속을 챙기려는 사이비 학자, 도적들, 온갖 종류의 협착꾼들이 작살을 맞은 고래 몸뚱이 같은 거인 친구들의 시체를 분주히 돌아다니는 모습만 있을 뿐입니다. 나는 거인들이 실재한다는 비밀을 폭로하고 싶었던 내 어리석은 이기심이 이 불행의 원인이며 내가 써낸 책들이 포병연대보다 더 확실하게 거인들을 살육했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낍니다. 이 이야기에서 주인공 나는 자신의 명예욕을 진리라고 포장했습니다. 자신의 입맛에 맞춘 왜곡된 진리가 진리가 아니었음을 사랑했던 거인의 죽음을 통해서야 비로소 확인한 것입니다. 때늦은 후회로 가슴을 치고 속죄의 삶을 산다 해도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 돌아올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매 순간 진리 앞에 설 때 때늦은 후회로 가슴을 치지 않고 마침내 올 것은 기어이 오고야 만다는 진리를 간직한 채 우리의 비천한 몸을 변화시키셔서 자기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은 모습을 되게 하실 우리 주님 안에 굳건히 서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